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구마 이용해서 맛탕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바로 재료 설명해 볼게요. 자, 우선 고구마 큰 걸로 한 2개 준비했고요. 물엿이나 조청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, 그 다음에 검정깨 조금 있으시면 되고요. 자, 바로 시작할게요. 자, 우선 고구마를 껍질을 까주실게요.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을 잘 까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간식으로 먹을 거라서 많이 하지 않고 한 2개 정도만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이제 프라이팬을 사용해서 조금 해볼 거고요. 이제 에어프라이어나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잘 잘라주신 다음에 기름 살짝 묻혀가지고 한 에어프라이어 한 10분 정도 돌려주시면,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돌려주시면 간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. 저는 에어프라이어가 있지만 기계치라서 와이프가 없으면 에어프라이어를 돌릴 줄 몰라요. 그래서 기름에다가 프라이팬에다가 튀겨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조금 시간이 더 걸리는 방식이기는 해도 이렇게 하면 제가 보기에는 에어프라이어보다 조금 더 맛있게 할 수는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아이고. 자, 잘 손질해 주시고, 자, 고구마를 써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정사각형으로 하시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길쭉길쭉하게 써는 방법이 좀 있어요. 오늘은 저는 이제 조금 길쭉길쭉하게 해서 조금 아무래도 익히는 시간을 좀 줄여야 되기 때문에 정사각형 말고 길쭉길쭉하게 해보도록 할게요. 요런 방식으로 하면 조금 익히기가 쉬워요. 속까지 잘 익으니까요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해볼 거고, 이런 끄트머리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해주셔도 되고요. 끄트머리는 정사각형으로 해주셔도 되고, 하지만 이제 가운데는 길쭉길쭉하게 해서 이렇게 하면 또 속까지 익히기가 좀 더 쉽지요. 자, 됐고요. 한 번 더. 자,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. 자, 아까 전에 만들었던 썰어 놓은 고구마를 넣고 한 10분, 15분 정도 살짝 튀겨줄 거예요. 자, 기름을 잘 묻혀주시고요. 자, 볶아주시면 됩니다. 잘. 속까지 충분히 익혀주려면 아무래도 너무 센 불에 하면 타니까요. 중강불 정도, 그 정도에서 고구마가 노릇노릇 겉에가 살짝 탈 정도까지, 탈 정도가 아니라 좀 바삭하게 익을 때까지 해주시는 거예요. 한 10분, 15분 정도 걸릴 겁니다. 자, 이렇게 잘 볶아주시고, 설탕을 이용해서 하시면 겉을 좀 바삭하게 해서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설탕으로 하는 것도 좀 방법이고요. 물엿이나 조청 같은 걸 이용하면 조금 끈적끈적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취향에 따라 하시면 되고요. 설탕은 이게 살 녹여가지고 겉에 이렇게 살짝 입혀가지고 이제 바삭하게 해주는 그런 방식이거든요. 설탕으로 하는 방식도 괜찮지요. 아무래도 바삭바삭 좀 씹히는 맛이 좀 있으니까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갑자기 또 반씩 나눠서 해서 맛을 비교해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좀 생기는데, 자, 우선은 익히고 나서 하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 설탕이랑 물엿이랑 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겉에 살짝 노릇노릇하게 익을 때까지 이렇게 구워주시면 됩니다. 흘리지 않게 이렇게 잘 섞어서 이게 조금씩 노릇노릇해지죠? 너무 세게 해서 속을 이제 겉에만 타고 속이 안 익으면 안 되니까요. <clears throat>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강불에 조금 속까지 충분히 익혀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겉을 살짝 바삭하게 태워주시는 거예요. 자, 아무래도 검은깨를 뿌려주면 훨씬 모양이 보기 좋으니까요. 검은깨를 살짝 뿌려주시고, 제가 한번 살짝 맛을 보니까 속까지 지금 다 익었거든요. 그래서 겉도 어느 정도 바삭바삭하게 됐고요. 이제 반씩 나눠 가지고 하나는 설탕, 하나는 물엿으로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쪽은 설탕을 한 큰술 정도 넣어줄게요. 그 다음 옆쪽은 자, 물엿 끈적하게 넣어줄 겁니다. 자, 설탕, 물엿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불 살짝 줄여주시고, 자, 설탕이고요. 이쪽은 아무래도 설탕 쪽은 겉이 바삭하게 이제 설탕이 코팅돼서 입히면서요, 바삭하게 익고요. 제가 살짝 맛을 보니까 설탕 한 스푼이면 충분히 달짝지근하고요. 자, 이쪽은 이제 물엿입니다. 물엿은 아무래도 조금 눅눅하게 이렇게 꾸덕 끈적끈적한 느낌으로 먹는 거예요. 그래서 바삭한 느낌은 조금 없고요. 자, 이런 느낌으로. 자, 다 됐고요. 설탕 입힌 바삭바삭한, 아이고, 이거 이렇게 담아볼게요. 아무래도 설탕 입힌 바삭바삭한 게 조금 더 맛있기는 하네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. 바삭바삭하고요. 달짝지근하고 아주 맛이 괜찮네요. 아이들 간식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물엿 이용한 방식이고요. 아무래도 끈적끈적 하죠? 바삭한 걸 원하시면 설탕 이용한 방식, 그 다음에 끈적끈적한 옛날 시장통에서 먹던 방식은 이렇게 물엿 이용한 방식 하시면 됩니다. 자, 아무래도 조금 바삭한 느낌은 없고요. 그래도 역시 맛은 있네요. 여러분의 선택은? 저는 설탕이, 바삭바삭한 설탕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마탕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